현대과학으로 밝혀내지 못하는 미스터리한 이야기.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기묘한 세계.
당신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뜨리는 시간.
미스터리서클 지금 시작합니다. 자, 미스터리 서클을 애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순식간에 지나간 그녀의 모습에 깜짝 놀라셨죠? 미스터리 서클에 새로운 멤버가 합류했습니다. 과즙미로 저희의 미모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실 지혜신당 김아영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신당 김아영이라고 합니다. 선생님들 명성에 제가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김아영 쌤의 팩폭력이 좀 상당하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네, 특히 이렇게 얼굴은 되게 아기자기한데 팩폭 날릴 때마다 또 할머니께서 튀어나오신다면서요.
네.
혹시 오늘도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직까지 화가 덜 차올라서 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기대해 볼게요. <laughs>
김아영 쌤의 합류로 화력 완충한 미스터리서클. 오늘의 주제는 무속 게이트입니다.
무당들이 대중의 비판을 받게 됐습니다.
교도소를 갔어요.
같은 무당이라고 뭐 무당 편드냐?
네임값 분명히 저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신굿 비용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죠.
3천이야, 4천이야, 5천이야.
억대 신굿 비용을 받는다고
수업료를 내는 부분도 있을 수는 있겠다.
신당 차리는 금액은 별도고 조상 내쳐야 되는 금액도 별도고.
말무리 튀기 위해서 또 다른 굿을 해야 되고 불리는 굿은 또 따로 하고.
신 안 받으면 네 새끼 죽어.
신 안 받으면 가족 죽습니까?
인다리를 꺾는 건 봤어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7개월간 8차례 굿을 시켜서
<laughs>
한 달에 한 번 사기 구판이다.
굿을 여러 번 했다고 무조건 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삼재가 꼈는데 관재가 같이 끼었다던가.
큰 굿을 하지 않아도 상문을 풀어내고
일반 굿비용의 거의 반값만.
직접 무구를 들고 가서 장군님 실어서 놀아드리고.
절대 필요한 굿 아니면 떠밀지는 않습니다.
그냥 죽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제가 유튜브를 하고 방송에 출연하면서 무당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바뀐 거를 직접 체험을 하는데 어딜 가면 또 많이 알아봐 주시고 친근하게 바라봐 주시고 기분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애동일 때만 해도 일반인들은 저희한테 접근 자체도 쉽게 하지 않으셨었거든요.
그렇죠.
홍보라도 한다고 치면은 대문에 깃발 걸어놓거나 신문에 작게 광고하는 게 전부였는데 요즘에는 매체도 많아져서 확실히 대중들과 가까워진 걸 많이 느껴요.
그런데 대중과 가까워졌다는 걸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 무속에 대한 안 좋은 문제들이 주기적으로 제기가 되고 최근에는 또 한 번 문제를 좀 지적하는 영상들이 공개가 되면서 무당들이 대중의 비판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좀 억울해요. 문제로 지적된 무당 선생님들의 행동이 모든 무당 선생님들에게 해당된다는 오해를 사고 저희들도 똑같이 그런 행동을 할 거라고 보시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 저희는 그렇게 나쁜 무당들이 아닙니다.
맞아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방송에 언급됐던 문제들을 보면 같은 문제들만 계속 지적을 받는다는 거죠. 오늘은 왜 이런 문제들이 계속되는지 이에 대한 원인을 밝히고 해결책을 찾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물론 저희들도 부족한 게 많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저희라도 나서서 제기된 문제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하고 또 해명할 건 해명해야 무당과 무속 세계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준비한 무속게이트의 첫 번째 사건, 신굿입니다. 이 신굿은 무당에 대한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나오는 단골 아이템인데 그만큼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 아닐까요?
그렇죠.
신굿이라는 의식은 일반인뿐만 아니라 무당까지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이 많이 안타까운데요. 게다가 신굿에 대한 과정이 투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더욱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굿 문제의 중심에 있는 게 결국 돈이고 금전인데요. 일부 무당은 억대의 신굿 비용을 받는다고 해서 논란이 되기도 하고, 사실 신굿은 진행하는 무당마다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저렴하다고 좋고 비싸다고 나쁘다고 할 수는 없다고 봐요.
음. 음.
그래도 기준은 분명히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 신굿 비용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저희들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떤 기준으로 비용을 또 책정을 하고 계시나요?
이북구 기준으로는 예를 들어서 뭐 허튼굿이 들어갔느냐, 삼산을 포함했느냐, 신당까지 점안을 해줬느냐, 여러 가지 어떤 문제를 다 가지고 나서 그래서 얼마야 라고 하는 게 있고, 3천이야 4천이야 5천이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신당 차리는 금액은 별도고 조상 내쳐야 되는 금액도 별도고 천도해야 되는 금액 따로 있고 삼산 안 돌고 혹은 삼산 비용 별도고, 이런 식으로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합당한 신고 금액을 딱 대놓고 산정하기는 어렵지만 그 금액 안에서 정말 합당한 모든 과정들이 문제없이 이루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신을 받았으니까 신당도 있어야 되는 거고 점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기준이 있는 건데 신당은 따로 모셔야 되고 또 말문이 트기 위해서 또 다른 곳을 해야 되고 기도 가자, 기도서 안 돼가면 용궁 가자, 용궁 가서 안 되면 선왕 가서 풀자. 그럼 무당 하자고 하는 대로 다 하다 보면 신굿 비용은 한도 끝도 없는 거니까.
그쵸, 맞아요.
제자가 앉아서 점사를 보고 손님을 볼 수 있는 기본적인 형태는 갖춰줘야 신굿을 제대로 했다라는 비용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신굿이라는 비용이 일단은 적게 들어갈 수 있는 금전 자체는 아니기에 선생님들 인건비고 과일값이고 뭐 어떠한 재물값이 많이 들어가서 최소한은 기준점은 저는 있어야 된다라고, 그리고 신 선생님께 수업료를 내는 부분도 분명히 저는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최소한은 있어야 되지만 네임값? <laughs> 타이틀 값이 너무 요즘은 유튜브로 인해 너무 퍼져서 그게 좀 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얘기를 하는 게 솔직하게 주제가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제자들을 낼 때 명목을 분명히 다 제시를 해줘요. 이 돈은 어디에 출처를 쓸 것이며 어떠어떠한 선생님들 얼마를 줬으며 그래야지 나중에 뒷말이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요즘 제자들은 유튜브를 많이 보고 오기 때문에 저는 누구 선생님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 선생님 불러주세요. 저는 신당은 안 할 거예요. 먼저 정하고 들어오는 기준들이 있어요. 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메인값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선생님들이 정말 그 경지에 오를 때까지 진짜 많은 고통과 그 아픔과 슬픔이 거기 안에 다 들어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그걸 다 내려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돈으로 환산을 해서 만내 정내를 따지는 건 저는 좀 아니라고 봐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신굿 비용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그런데 신굿 비용보다 더욱더 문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결국 이 한마디 때문에 신굿을 선택하게 되는데 참 제가 말하면서도 먹 같은데 너 신 안 받으면 죽어, 네 새끼 죽어, 이런 것처럼 신굿을 반강제적으로 종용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선생님들 양심에 손을 얹고 정말 신 안 받으면 가족 죽습니까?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굉장히 아킬레스건을 잘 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신령님께서 건드시거나 아픔을 주시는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흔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 네가 이제라도 신을 받아야지, 너 신 안 받으면 네가 아플 거야. 엄마 네가 잘못될 거야. 그러면 엄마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아우 죽이라 그래, 이 지긋지긋한 세상 그냥 아우 내가 죽으면 끝나지, 내가 죽어야 돼. 엄마들이 이럴 수 있는데 보통 너 자식이 잘못될 거야.
네.
그러면 그럼 내가 할게요.
네.
이게 엄마들의 마음이더라고. 내가 무당이지만 의문점이 들어요. 자손을 살려주기 위해서 온 신이
그럼
그렇죠.
사람을 그렇게 죽이고 집안의 대를 흔들면서까지 올까?
네.
그게 정말 맞을까? 집안을 흔들 수는 있다. 내 새끼나 내 부모를 아프게 할 수도 있다.
맞아요.
하지만 꼭 정말 내 새끼가 죽어야만 되고 엄마 아빠가 죽어야만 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충분히 말을 돌려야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렇게 말 안 해.
근데 그거를 말씀하신 것처럼 아킬레스건을 건드려요.
건드려요.
네.
그래야 구슬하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
집안의 가족의 우환이 질 수는 당연히 있어요. 하지만 그 신을 안 받는다고 네 자식이 죽는다고 하는 거는 진짜 억압이고 협박이고 집안에 큰 화가 닥칠까 봐 벌벌 떨면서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애초에 처음부터 안 받은 상황에 생머리로 내림을 받으려고 하면 우환이나 풍파가 오고 이 환란이 들어오겠지만 집안에서 누군가가 모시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제대로 하지 않아. 그 제자가 쥐고만 있고 욕심으로만 갖고 있을 경우는 그걸 꺾어놔야 다시 내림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인다리를 꺾는 건 봤어요. 근데 이 신을 노하게만 안 하면 그런 과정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비용뿐만 아니라 신굿 과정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무당이 된 분들조차도 신굿 과정이 잘못돼서 신을 잘못 받았다? 뭐 내가 정말 무당이 맞나? 이렇게 의심을 합니다. 선생님들은 이 신굿이 올바르게 진행되려면 어떠한 과정은 꼭 포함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전라도 굿도 하고 이북 굿도 하지만 신을 받으려면 깨끗한 몸주가 돼야 돼요.
맞아요.
네.
천존 동의를 오르고 1월을 받으려면 조상신을 받는 게 아니라 천신을 모시러 가는 거기 때문에 기도의 과정이 먼저인 것 같고요. 못 다 살고 못 다 가신 조상님들을 다 닦아놓고 이 신굿의 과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즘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어제 남자하고 자고 왔는데 오늘 신굿을 해요. 그리고 아침에 시작해서 오후 3시에 끝나요.
아이고.
그렇게 해서 신을 받은 케이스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기도를 하고 허주를 벗기고 조상을 가려내고 닦인 다음에 제자를 올리는 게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신굿에서 꼭 필요한 과정은 많은 것을 제쳐놔야 되고 가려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보니 날 것도 함부로 먹어서는 아니 될 것이고 남녀 간의 정사에 있어서도 물론 몸을 가려야 되고 일단 조상 가리도 너무너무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본인의 몸주신과 주장신을 잘 모릅니다. 그것을 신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많이 들어요.
신을 받는다 하면 그 자리에서 점을 보게끔 하죠.
네.
그게 꼭 필요하지 않을까. 인성이나 자세나 허주를 벗겨내는 모든 과정에서 다 끝나고 나서 신을 제대로 모셨다면 몸주 신명에 제대로 된 점사를 볼 수 있는지의 정확한 과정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황해도 이북굿 기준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허퉁굿을 통해서 이제 신명과 조상과 허주와 잡신, 뜬신, 뜬기의 어떤 분리, 정리정돈이라고 하죠. 정리정돈 끝에 말문이 터지시는 친구들도 있고요. 삼산을 돌면서 보통 말문을 터요. 그래서 신굿은 거둘 뿐이야. 라이센스 따는 날이고, 그렇게 해서 신굿으로 가면 복색 찾기라는 과정이 있어요. 복색 찾기가 그냥 신령님의 옷 찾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게 쉽잖아요. 왜냐면 충분히 유튜브로도 학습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북굿에서 복색 찾기가 왜 어렵냐면 저 같은 경우는 아마 600벌 정도 되거든요. 누가 오셨으면 그분에 대한 복색을 꼭 찾아야만 넘어가요. 이 모든 과정을 다 해준다 해도 인성 하나가 안 되면 그거는 뭐 말해봐야 뭐합니까.
그리고 신굿만큼 문제가 되었던 게 일반굿이잖아요. 신굿은 단순히 무당만의 문제라고 한다면 일반굿은 일반인에게 큰 피해가 갈 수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 무속게이트 두 번째 사건, 굿, 굿, 굿입니다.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일반인에게 약 7개월간 8차례 굿을 시켜서 1억 원을 편취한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네. 대단하다, 대단해.
네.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굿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참 저도 무당이지만 무당을 의심하게 되는 사건이었던 것
네.
그러니까요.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여러 차례 굿을 했는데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게 큰 문제인 거죠. 진짜 충격적인 건 이런 사례가 엄청 많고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무당이 굿을 하라고 권유하면 무조건 사기 무당이라고 낙인이 찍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솔직하게 억울해요. <laughs> 솔직하게 정말 억울합니다. 의사도 환자를 낫게 하려고 수술하고 처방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듯이 무당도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굿을 펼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굿만 가지고 논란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에게 집중해서 이렇게 굿을 많이 시킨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 선생님들 한 사람한테 이렇게 많은 굿이 필요할까요?
한 달에 한 번? 뭐 1년에 여러 번 시킨 건 솔직하게 미친 짓이라 생각을 합니다. 무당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신테스트, 뭐 신굿, 진정, 저희 부모님 자에 눌림굿, 빙의굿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업을 닦는 길이라 생각을 해서 그래도 된다라고 하지만 만약에 일반인에게 이렇게 1년도 되지 않은 시간 동안 1억 얼마를 뜯는다라는 건 굿의 효과 이게 아니라 그냥 사기 굿판이다. 조상 접신을 해도 가짜 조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 사람에게 여러 번의 굿을 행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떤 특정 손님이 계속 무당 선생님 와가지고 선생님 저 이번 달은 무슨 굿 할까요? 다음 달은 이 굿 하고 싶은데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손님 입장에서 계속 굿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무리 재수굿이라고 해도 아무리 빙의고 아무리 조상굿이라고 해도 한 사람에게 한 달 기준으로 굿을 시킨다? 저는 이건 정신 한 900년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한 게 한 사람한테 무슨 명목으로 굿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네.
갖다 붙이기 나름이래요.
그니까.
너 굿했지?
네, 네.
너 다음 주에 네 엄마 굿하고 다다음 주에 네 외갓집 굿하고 야 너 삼촌 너 먼저 저거 절명했지 청춘에 삼촌자 군웅 풀어야 돼 군웅 굿하고 야 너 장군님이 노했어 작두 타야 돼 작두 굿하고 옛날에 저기 청춘에 갔던 고모자 있지 결혼 못하고 죽은 고모 그 고모 천도해야 돼.
그 결혼시켜야 돼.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고모가 가신 지가 벌써 한 40년이래.
그렇지.
또 진옥이 끝나잖아. 그러면 한 2대 조상 3대 조상까지 계속 나와.
맞아, 맞아.
한 달 사이에 그 집에 청배를 8번인가를 갔어요. 근데 갈 때마다 그냥 늘 똑같은 사람인 거야. 처음에는 아, 저 제갓집인가 보다.
와.
오늘 열심히 풀어주면 되겠다. 두 번째, 그럴 수 있겠네 했어요. 5일 뒤에 다시 와라 해서 갔더니 또 그 집인 거야. 8번째까지 가서 보는데 결국에는 그 신도분 교도소를 갔어요. 그리고 그 신도분의 종착역이 어디냐, 신굿.
그런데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건 굿을 여러 번 했다고 무조건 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예외인 경우도 있잖아요. 혹시 여러 번 해야 하는 굿이 실제로도 있을까요?
사업굿이나 재수굿을 뭐 연중에 한 번씩 한다거나 자기 직성이나 신풀이를 하기 위해서 매년 조상님께 대접을 하시는 분들, 빙의가 한 번에 애초에 안 될 것 같다, 퇴마굿이 얘는 못해도 세 번은 풀어야 될 것 같다라고 정해지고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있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좀 해주고 서로가 좀 동의한 후에 갔으면 좋겠어요.
건설을 한다거나 생선같이 이렇게 비리고 누리고 아니면 배를 불린다거나 이런 분들은 제수굿 같은 거, 사업굿 같은 거. 근데 제석굿을 했다. 그리고 또 신굿을 해라. 또 대감굿을 해라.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귀신들도 그래. 저 집 또 왔네.
<laughs>
얼른 저 집으로 달려가자.
음.
그래서 그것도 적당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젊은 분인데 이분 사주에 명이 없어. 근데 금전은 있어. 사업을 하시니까 돈이 한꺼번에 큰 돈이 한 번씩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네.
그 돈이 들어올 때는 명땜을 하는 굿을 하는 거예요. 대감님도 좀 놀려드리고 좀 위하면서 돈을 풀면서 명땜을 하는 듯이 이렇게 명분이 있는 굿은 여러 번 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제 신도님 사례를 살짝 든다면 이제 어머님이 돌아가신 지 1년이 채 되지 않았을 때부터 어머님이 살아생전 몸이 아팠던 곳을 똑같이 아파하면서 일을 제대로 하질 못하는 상황이 왔었었어요. 그래서 그 해운년에는 어머님 진오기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 해운년에는 이제 금전을 벌고 싶어요 라고 해서 재수굿, 사업굿 제가 해드린 케이스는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명목만 아니라면 네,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비용이 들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굿이 많은데 오늘은 선생님들 통해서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여가 나가야 되는데 복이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화장을 시키고 매장을 시키면 집에 분명히 큰일이 닥칠 게 보이고 100년이 가도 썩지를 않아요. 장례식장 자체에서 이렇게 얼른 그 복풀이 같은 경우 이렇게 해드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빨리 복이라도 풀어드려야 그 집에 줄초상이 없고 이렇게 효과를 보시게끔 해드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금방 상문 살 받은 거, 주당 살 받은 거 적은 비용으로 집안에 있는 물품으로 고추장, 고춧가루, 된장 풀어서 멸치 넣고 김치 넣고 밥 넣고 막걸리 풀어서 큰 굿을 하지 않아도 상문을 풀어내고 금방 맞은 살이나 주당을 풀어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좋은 비방들이 많죠.
네. 네. 음. 안
대표적으로 이북굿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굿들 중에 하나가 이제 소굿이라는 게 있습니다. 산문 열고 가문거리 놀고 칠성거리 놀고 대신에 이후에 군웅이랑 작두를 안 타는 거죠. 군웅을 꼭 풀어야 된다, 작두를 꼭 타야 된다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일반 굿 비용의 거의 반값만 해당이 되는 작은 굿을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소직성 풀이라 그래서 정말 이제 다른 선생님들 없이도 진행을 할 수 있는 이제 윤도령이 쉽게 말하면 장구 쳐주고 징 쳐주고 해서 신풀이나 직성풀이를 신나게 하고 갈 수 있는 치성과 같은 비슷한 맥락도 있을 거고, 홍수마기, 단체 액매기, 뭐 단체 삼재풀이, 단체 어떤 백중 이런 큰 행사들은 단순히 앉아서 작용하는 행사가 아니라 굿노름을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액도 풀어내고 마도 풀어내는 또 다른 굿노름이기 때문에 치성조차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아마 그런 액매기 정도의 단체 굿 행사들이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저도 제 신도님들한테는 크게 굿해라 라고 하지 않고요. 신당에서 직접 무구를 들고 가서 아니면은 죽바가지를 써드려요. 제가 직접 장군님 실어서 놀아드리고 할머니 실어서 놀아드리고, 그리고 적은 비용으로 뭐 큰 비용 들었든 어쨌든 굿 효과 나타나려면은 입을 닫아야 돼요. 막 굿했다고 떠벌리거나 뭐 아니면 다른 분들한테 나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해주던데 아는 소리 해가면서 한다면 절대 어떠한 효과를 볼 수도 없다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신굿과 일반굿에 대한 문제들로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더 충격적인 건 그런 논란이 젊은 세대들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다음 주
헤어진 남자친구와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까지 재해 문의가 많았나? 다 MZ들이야.
재회굿만, 재회부적만 나 그걸로 연금 1등이야.
재회했다 이별했다 재회했다 이별했다 돈지랄이에요.
질문 하나에 2만 원, 10분 통화에 5만 원.
사주 어플에 등록이 가능하더라고요.
재미로 보거나 사주풀이만 하면 피해가 덜 갈 텐데
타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서부터는
광고하는 무당은 99%가 사기꾼이다.
연출이 됐다는 지적이 있었잖아요.
모자이크 때리고 나오는 점사 방송은
진실 여부는 알고 있죠.
방송 때문에 저희가 바쁠 거라고.
기도나 상담할 시간 다 빼놓고 방송만 하시는 줄 아는데.
기도 다니느라 유튜브 할 시간이 없다고요?
저런 말이야말로 억까 아닙니까?
신엑소시스트에서 빙의로 고통받는 사례자를 제보받습니다. 사례자의 제보 상황에 따라 방송 시기가 변동될 수 있으며 사례자의 얼굴은 공개됩니다.